털이 쭉 뺐어네. 우리 그냥 돌아갈까?
바람이 막 저희를 위해
꽃을 뜨고 태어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날 찾아!
햇볕을 쬐어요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Thank you. 별 났네. Thank you. 별 났네.
새 생명을 포옹하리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살살해. 일찍 퇴근해야 하니까 이리 온.
당신도 저승으로 그곳에서 시들기를.
도망은 못 가지.
다들 기다리자고. 우리 너 좋아.
다 내놔. 야우! 소꿉장난은 이제 끝났어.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
이리!
날 찾아!
새 생명을 포옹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어설퍼. 나한테서 득 좀 보게? 이리 온.
새 생명을 포옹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도망은 못 가지.
생명은 쉽게 바스러지지 않 원하는 걸 드리죠.
미래는
살살해. 일찍 퇴근해야 다 내놔.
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날 찾아!
오늘 얕보면 큰코 다쳐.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햇볕을 쬐어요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새 생명을 포옹하리.
털이 쭉 뺐어네. 그냥 돌아갈까?
저희를 위해
시간 좀 아끼자고.
날 찾아!
느려. 정복하고 사냥하리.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. 뭐? 승리는 정해졌다.
오겠지.
이성을 잃은 건가? 다들 기다린다고.
고마워. 몸 조심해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리 온!
덤벼. 오 초 줄게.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. 넌 안 돼.
흔들릴 수 없어.
이번엔 좀 낫네. 얼어라. 얼음 조각이 되어라.
어설퍼. 야우! 소꿉장난은 이제 끝났어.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 도망은 못 가지.
정복하고 사냥하리. 만고불변의 승리를 샷! 헛! 승리는 정해졌다!
다 내놔.
두렵지 않아! 느려!
날 찾아!
넌 안 돼!
용자는 두렵지 않다.
얼어라! 함박수에 너희를 모조리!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
오겠지.
나한테서 득 좀 보게?
정복하고 사냥하리. 만고불변의 승리를 뭐? 승리는 정해졌다!
도망은 못 가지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우리 너 보고 있나?
정복하고 사냥하리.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! 헛! 승리는 정해졌다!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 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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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는 정해졌다!
야우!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
속았지?
알아서 자멸하겠군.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. 헛! 느려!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
다 내놔!
정복하고 사냥하리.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자! 승리는 정해졌다!
날 찾아!
덤벼! 오, 두렵지 않아! 넌 안 돼!
살살해, 이리 온! 도망은 못 가지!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. 공기를 전해줄게. 오겠지.
발톱이 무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! 하! 정복하고 사냥하리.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! 승리는 정해졌다!
다 내놔!
다들 기다린다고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우리 너 날 찾아!
더 해봐.
소꿉장난은 이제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! 속았지?
두렵지 않아! 넌 안 돼!
도망은 못 가지!
정복하고 사냥하리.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! 차! 승리는 정해졌다!
폭풍을 타고
과거를 손길이
이리 온. 미래.
날 찾아!
부디 이 희미한 빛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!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! 승리는 정해졌다! 넌 안 돼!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고마워. 몸 조심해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! 승리는 정해졌다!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! 승리는 정해졌다!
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 다 내놔. <laughs> 도망은 못 가지.
오늘 얕보면 큰 꼴.
두렵지 않아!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! 승리는 정해졌다!
나한테서 이리요? 날 찾아. 재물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는다고.